공군 십팔 전투비행단이 지난 이십이일 유에프지 연습의 일환으로 민관군 합동 대테러 훈련을 했습니다.
특히 이번 훈련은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중 폭발물 테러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실시됐는데요. 심예슬 하사가 취재했습니다.
저희 경찰서죠. 여기 아이스아레나 이 층인데 폭발물 터지고 테러범 두 명이 총 들고 있어요. 빨리 출동해주세요.
신고를 접수한 경찰 소방대원들이 현장에 출동해 폭발물로 인해 다친 관람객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킵니다. 소방대원들은 화재 진압에 나섭니다. 곧이어 테러범이 인질을 붙잡고 위협하는 아찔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경찰 인질협상팀이 침착하게 협상을 시도하는 가운데 육군 이십삼 사단 특임대원들이 레펠을 이용해 현장에 침투합니다. 마침내 테러범을 검거하고 인질을 안전하게 구출해냅니다. 이어 추가 폭발물 제거를 위해 공군 십팔 전투비행단 폭발물 처리반이 출동합니다. 폭발물 처리 로봇으로 초기 정찰을 실시한 후 물병 폭약을 이용해 원격 조정으로 폭파시킵니다. 이후 공군 십팔 전투비행단과 육군 이십삼 사단 화생방 지원대가 화생방 오염에 대한 제독작전까지 완료함으로써 훈련은 종료됐습니다.
앞으로도 민관군이 협력 체계를 더욱 튼튼하게 구축하여 국민을 테러로부터 보호하겠습니다.
성공적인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를 위해 실전적으로 진행된 대테러 훈련. 공군 십팔 전투비행단은 유관기관과 테러 대응 절차를 숙달하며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국방뉴스 심예슬입니다.